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골프 얘기, 골프 이슈 한번 다뤄볼 거고요. 윤이나 선수 얘기 할 겁니다. 윤이나 선수 조기 복귀 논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거고, 그 전에 크리스코인이 드디어 발매가 됐습니다. RWA, 가상 자산이 아니라 실제 자산에 연동되는 코인이 처음으로 발매가 됐고요. 지금 1차 프리세일 기간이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설명란 댓글에 있는 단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깊이 감사하다는, 저의 마중물이 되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고개 숙여봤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윤이나 선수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윤이나 선수는 특별하죠. 왜 특별하냐? 일단 예뻐요. 비주얼이 대단하죠. 거기다가 피지컬도 대단하죠. 거기다가 엄청난 장타, 호쾌한 샷, 엄청난 부밍을 했었죠. 엄청난 팬들도 많이 생겼었고, 우드샷, 미친 우드샷이라고 해가지고 여자 선수에서 보기 힘든 경기력, 물리적인 피지컬력, 하여튼 보는 즐거움이 있는 그런 오랜만에 만난 슈퍼 루키였었죠. 이 선수가 KLPGA를 지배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견이 없었어요. 거기다가 엄청난 팬덤도 가지고 있었는데 오구 플레이를 일으켰어요. 오구 플레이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오구 플레이는 남의 공으로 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주말 골퍼들 하다 보면 헷갈리잖아. 내 공 아니고 남의 공으로 쳐도 사실 알죠. 우리가 표시를 해놓기도 하고, 남의 공인지 내 공인지 모르면 좀 문제 있는 거죠. 근데 프로 투어 선수가 경기 중에 오구 플레이를 했다. 자, 그래서 방법이 있어요. 오구 플레이로 경기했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러면 투벌타 받고 끝나요. 근데 윤이나 선수가 좀 잘못한 건 뭐냐면 오구인 거 알면서 경기를 끝까지 가고 끝냈어요. 그리고 한 달 있다가 내가 오구 플레이를 했다라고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징계를 받았죠. 저도 그거 가지고 윤이나 선수 약간 옹호하는 영상 찍었다가 채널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런데 중요한 건 윤이나 선수가 자숙도 하고 반성도 하고 기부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 한 5,000명 정도의 팬들이 이제 탄원서를 낸 거예요. 어디다가? 한국골프협회 KGA에다가 탄원을 해서 KGA에서는 줄여줬어요. 1년 6개월로. 문제는 윤이나 선수는 KGA 선수이기도 하지만 KLPGA 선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KLPGA에서 안 풀어주면 소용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탄원을 했어요. 상벌위원회가 열렸고 어제였습니다. 어제. 결론은 안 났어요. 그냥 기각시켜버렸어요. 기각했다 그래서 뭐가 결론이 난 건 없이 그냥 내년에 다시 논의하자. 왜? KLPGA도 이게 부담스러워요. 줄여주자니 형평성 문제도 있고, 또 풀어주자니 또 문제가 있고, 어떻게 결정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윤이나 선수가 이게 자숙도 하고 했으니 이제 복귀하고 이제 징계를 줄여주는 것도 괜찮다. 1번. 2번. 아니다. 골프는 룰의 스포츠다. 절대적으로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또 다른 의견이 있으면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의견을 줬으면 좋겠고 저도 뭐라고 답은 못 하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사실은 그래도 어린 선수인데 조금 <laughs> 그런 입장을 취했다가 진짜 채널 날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입장은 저는 사실 조금 다르긴 해요. 그래도 골프는 심판이 없는 룰과 매너와 에티켓의 스포츠 아니겠느냐. 저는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기는 하고요. 이 대상이 이렇게 상품성이 있는 윤이나 선수가 아니었다라면 이런 논의가 있었을지, 이런 탄원이 있었을지, 과연 상벌위원회가 열렸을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1월 달에 다시 상벌위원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아마도 KLPGA에서도 여론의 방향을 잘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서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오늘의 크리스의 한 줄평, 그래도 골프의 정신은 지켜줬으면 좋겠다.